아, 굉장히, 아쉽네. 다 이긴 거였는데.
발리라. 그 상대는 발리라.
아, 진짜 다 이긴 거였는데.
등 뒤를 조심해.
아, 이렇게 안타까울 때가.
남 걱정할 때가 아닐 텐데.
다 이긴 거였는데 안타깝네요. 그렇죠. 20등급 달성 가기 컨텐츠 혹은 10등급 둘 중에 하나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20등급 혹은 10등급 가기 컨텐츠 진행 중입니다. 하다가 9시쯤 되면, 저 친구 핸파예요. 핸파 대 핸파. 자, 핸파 대 핸파.
한번 가볼까?
자, 아직 보여주지 않습니다. 자, 4장의 차이가 나죠. 핸파 대 핸파. 패거리를 빨리 잡는 게 중요해요. 패거리. 서로 핸파기 때문에 카드가 빠바바박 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패거리를 먼저 빨리 두 장을 먼저 손에 쥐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땅속의 위협. 자, 아이디 06이죠? 예비군이에요. 아이디. 자, 뭐가 나오나요? 예. 자, 핸파인 거 우리도 보여줍시다.
한번 가볼까?
니만 핸파야? 나도 핸파야. 예, 핸파인 거 보여줍니다. 자, 인사 한번 해주죠.
잘 부탁해.
예, 반가워. 자, 핸파 대 핸파. 지금 고민하죠? 아, 이 새끼도 핸파구나. 아, 이놈도 핸파구나. 고민합니다, 이제. 자, 여기서는 멀록을 그냥 막 내도 돼요. 왜 멀록을 막 내도 되냐면,
선택지가 정말 많아.
패거리를 쓸 때가 보통 핸파 대 핸파가 아니면은 어려운데, 예, 상대가 패거리 이거 멀록을 내도 제가 핸파를 할 수 있으니까요. 자, 여기서 2코짜리 뭐 아무거나 들어와 주는 게 좋은데 안 나왔네요. 자, 이렇게까지만 해줍시다.
자, 여기서 뭐가 나오나요? 자, 뭐가 나오나요? 춤검 1등상 나왔습니다. 1등상. 이 친구 이상한 카드 써요. 이 친구 이상한 카드 씁니다. 핸파인데 이상한 카드를 써요. 파타파타 와이곰님 파타파타. 자, 기습. 연계로 또. 야, 비용이 3인 카드 하나를 발견했어요.
한번 가볼까?
자, 우리도 똑같이 을 내주겠습니다. 자, 와이곰님 추천 한번 해주세요. 들어오신 김에 추천 한번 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둑질. 자, 이 친구 핸파인데, 자기도 핸파인데 자기 핸드를 막 채우고 있어요. 굉장히 특이한 친구예요. 저 친구 지금 땅속의 위협을 언제 나오나 고민하고 있을 거예요. 패거리 주꾼 넣었어요. 패거리 주꾼 넣은 거 저 이해가 안 되는데 패거리 지금 주꾼 넣었습니다. 자, 여기서 타오리사 좋죠? 굉장히 좋죠?
한번 가볼까?
자, 이렇게 소멸도 줄였고 암살도 줄였고, 자, 패거리 2장 줄였고, 이 친구는 패거리가 아니라 멀록 2장. 이 친구는 패거리를 이 주꾼에다가 사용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멀록을 내겠다는 거죠. 4장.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 한 장 남아요. 저 아직 한 장 남습니다. 칸 하나 남아요. 자, 기습 좋고요. 자, 이 친구도 9장이죠. 어머나? 저걸 가져가네요. 저라면
카드가 너무 많아. 때로는 실수도 하는 거야.
이거는 좀 안 좋네요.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자, 저도 한 장 태우겠습니다. 저 친구. 자, 이 친구 패거리 태우겠습니다. 용암거인?
대피하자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한번 가볼까?
자, 요렇게 그냥
카드가 너무 많아.
명치 그냥 갈겨버리겠습니다. 저 친구 소멸 없어요. 명치 그냥 갈겨버리겠습니다. 소멸 있네? 소멸이 있네? 어머나, 죽군?
아, 패거리 한 장이 탄 게 너무 아프네요. 패거리 하나 탄 게 진짜 너무 아프네. 여기서 패거리 또 타면은 오케이!
카드가 너무 많아.
잠복 탔죠? 게이득이죠? 네, 게이득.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자, 짜리. 자, 피, 저 몇이죠? 26. 요거 잡고요, 그냥. 자, 우리도 봅시다. 들어보고요. 아, 패거리 하나 찾았어요. 자, 이거 태웁니다, 그냥. 자, 뭐 나오나요? 힐봇 상관없습니다.
카드가 너무 많아.
어우, 전승지기 초. 황금 전승지기 초. 와, 황금 전승지기 초. 파타파타 와이곰님 추천 한번 눌러주세요.
이건 어떨까?
자, 저한테는 여기에 땅속의 위협 아직 두 장이 남아있고요. 네, 두 장이 남아있고 저는 패거리가 하나 탔어요. 자, 이 친구 패거리 힐봇 했어요. 아니랬죠? 힐봇 패거리 하면 안됩니다. 핸파끼리 할 때 무조건 멀록을 해줘야 돼요. 데미지 넣는 거는 이거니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자, 하나 타죠? 자, 하나 타는 거 상관없어요. 뭐가 타든 상관없어요.
카드가 너무 많아.
네, 좋죠. 자,
라그날로스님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여기서 로데븐 해줍시다. 아니다. 네, 로데븐 해줍니다. 로데븐.
보인다.
자, 이 친구 이제 점쟁이 없어요. 아니다, 점쟁이 하나 있어요. 하나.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자, 패거리, 패거리. 아, 죽군, 죽군. 죽군으로 제 그거를 뜯어내겠다는 심산이죠.
뜨여 있다.
자, 일단 하나 암살해 줍시다. 뭐가 나오나요? 그쵸, 좋은 거 나왔죠? 자, 요거 치고
다가온다.
양폭탄. 자, 4장 차이. 자, 요렇게 잠복 나왔네요. 잠복. 암살 다시 한 장 더 들어오고. 자, 하지만 여기서 저는 또 3장을 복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죽이고요. 소멸을 쓰면 바보죠. 여기서 이렇게까지만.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자, 저 친구 이제 소멸이 없어요.
한번 가볼까?
소멸이 없기 때문에 네, 이렇게까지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땅속의 앱이 한 장이 들어있긴 한데, 자, 요거 데미지 굉장히 셉니다.
자, 요거를 치게 되면은 2 데미지 다다다닥 들어가긴 하는데 저 친구도 이제 고민이에요. 물론 힐봇이 좀 많긴 해요. 많긴 한데 혼절. 자, 혼절 띄웠고요. 그러면 뭐 이걸로 요거 둘 중에 하나 치고 칼로 요거 치고. 네. 좋아요, 좋아요. 하나 잡습니다. 하나 어떻게 잡나요? 독칼. 좋아합니다. 독칼. 자, 이제 카드 차이 얼마 안 나죠?
빨리 선택해야 해.
절개. 자, 절개 해주는 거 아주 좋아요. 저도 피를 채울 거니까요. 힐봇이 있잖아요.
방어태세 완료.
자, 힐봇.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그리고
한번 가볼까?
치고 넘어가 줍시다. 자, 이제 이 칼날 부채는 사용할 수 없는 카드가 됐어요. 이제 드로우 카드는 사용할 수 없는 카드가 되었습니다. 혼절. 아, 힐봇이 아까 하나 탔죠? 잠깐만, 죽이지 마, 제발. 살려주세요, 제발, 형님. 죽이지 마, 죽이지 마, 제발 죽이지 마, 죽이지 말라고.
공부 정신이 붉은 있었는군요.
자, 여기도 힐봇 내죠, 이 친구. 힐봇 좋아요. 자, 여기서는 불안 짜증나니까 죽입시다, 일단. 자, 다시 드로우 해줍시다. 쭉쭉 드로우 해줍시다. 자, 땅속의 위협 이제 한 장 나와요. 땅속의 위협 한 장 나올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요거 내면은 모든 카드가 다 드로우 되죠.
카드가 거의 없어.
자,
카드가 없어.
요렇게 하고, 자, 저 1데미지 이 친구도 이제 카드를 뽑습니다.
카드가 거의 없어.
그리고 소멸. 그러면은 자, 요렇게만 나가게 되죠.
한번 가볼까?
아, 이거 졌는데?
카드가 없어.
패거리 없앴다. 자, 서로 패거리 한 장씩 탔어요. 이거 아직 몰라요. 자, 아직 모릅니다.
아이고 아이고.
선택지가 정말 많아.
버퍼가 있어가지고 제가 채팅창에다 말했는데 스포가 됐네요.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머나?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차피 자 1, 2. 제가 좀 더 빨리 데미지를 자, 지금 저 친구 2데미지까지 들어갔죠? 3, 4, 5, 6, 7, 8.
빨리 선택해야 해.
자, 비겼습니다. 이거 비겨요. 무조건 비깁니다. 3, 4, 4. 어? 잠깐만. 어?
제법인데? 때로는 실수도 하는 법.
아, 이거 동반자살 못해요.
제법인데?
저 친구가 4, 5, 6 데미지가 들어가면, 아, 패거리 하나 탄 게,
제법인데? 선택지가 정말 많아. 고마워.
아우, 씨. 아우, 야.